네하. 안녕하세요, 네미온TV의 네미온입니다. 이번 영상은 꽃가루철에 꽃가루 때문에 고민하는 세차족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You and I till the end. Don't need to pretend again and again. We'll stick together. Everything is alright with you by my side. We won't say goodbye. We'll stick together. I can pick you up when you're heading down. When it all just sucks, I'll be your Charlie Brown. You can make me laugh when I wanna cry. In a world gone mad, we're on an all-time high. And it wouldn't be the same without you.
네미온님, 세차하러 왔다고요?
네. 예.
얼마 전에 했잖아요.
아니, 요새 꽃가루 때문에 미치겠어요 진짜. 세차 후 바로 내려앉은 꽃가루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나요? 내려앉은 꽃가루를 안전하게 털 수 있는 방법이 궁금한가요? 꽃가루가 덜 붙고 달리면 잘 털어지는 자동차 왁스는 없을까 궁금하지 않나요? 이런 질문들의 해답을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내려앉은 꽃가루를 최대한 안전하게 털 수 있는 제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울더스트라는 제품인데요. 딱 보아도 먼지털이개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전에 아재들, 기사분들이 사용하는 먼지털이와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즉 소재가 양털로 정말 부드럽고 차량에 붙은 꽃가루만 살짝 걷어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사용하기 전에는 털들을 문질러서 꽃가루가 잘 붙을 수 있도록 정전기를 좀 발생시켜주고요. 빙빙 돌려서 털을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이후 차량 표면을 문질러 닦는다는 느낌보다는 가볍게 쓸어내린다는 느낌으로 털어주시면 됩니다. 가볍게가 키포인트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는 타이밍은 세차 후 하루에서 3일 정도 사이에 바로 꽃가루가 내려앉았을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세차 후 많은 주행을 했을 경우에는 꽃가루 외에 다른 오염물들이 차량에 붙기 때문에 아무리 부드러운 이 제품을 사용해도 스크래치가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울더스트의 효과를 보여드릴까요? 꽃가루가 날리는 모습이 보이나요? 이 울더스트로 내려앉은 꽃가루를 안전하게 털 수 있는 방법에 대한 해답은 드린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꽃가루가 덜 달라붙고 달리면 잘 털어지는 자동차 왁스는 없을까라는 해답을 찾기 위해서 실험을 실시했습니다. 실험이라는 것은 보통 가설을 세워놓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한 실험 설계를 하는데요. 저는 왁스 시공 후 슬릭감, 즉 부드러움이 없는 제품이 꽃가루가 더 달라붙을 것이고 잘 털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실험을 위해서 세 가지 제품, 더클래스 블랙, 루미너스 블랙 슬릭 에디션, 피니시케어 425 퀵 디테일러를 준비했습니다. 꽃가루에 조금 덜 피해를 받을 수 있는 왁스가 없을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요. 총 세 가지인데요.
네미온TV 한번 나왔던 제품 같은데?
네, 맞습니다.
더 클래스 블랙 제품이죠.
예.
이 제품은 이제 일단은 지속성, 발수, 초발수 타입인데 slick감은 없어요.
예. 예. 아, 바르고 났을 때 표면이 뻑뻑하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궁금한 게 표면이 뻑뻑한 곳에는 꽃가루가 더 많이 붙을까 안 붙을까?
아니, 꽃가루. 이 제품 출전할 거고요. 두 번째, 자, 요거는 블랙 슬릭 에디션이라는 제품.
예, 다음 출전 선수.
요거는
아, 이름에도 Slick Edition이라고 써있네요.
네, 맞습니다. 느낌 대충 오시죠? slick합니다.
아, 부드럽다.
네, 맞죠?
발랐을 때 부드러움이 있는 에디션이라 Slick Edition이고, 그럼 아까 블랙하고는 좀 차이가 있네요.
네네. 차이가 있죠. 발수력은 있지만 slick감이 없는.
예.
얘는 이제 slick감이 있는 그런 제품.
예. 그래서 두 제품의 또 차이를 또 볼 수 있고.
네, 마지막으로는 아이고, 오랜만에 나오네요.
야, F킬라.
에프킬라라고 하죠. <laughs>
<laughs> F킬라라고 하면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어요.
네네네.
예, FK에서 F킬라라고 많이 하는데, 예.
네, quick detailer 제품인데 일단은 굉장히 slick감은 좋아요.
예.
대신에 지속성은 조금 떨어질 수 있는 QD의 느낌 무엇인지 아시죠?
그렇죠. 알죠, 알죠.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알 거예요.
네미온 TV.
제가 QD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거든.
얼마?
그래서 얘는 또 특징이 anti-static이라고 정전기 방지 효과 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뭐 기대는 되는데 어떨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꽃가루에 과연 이 정전기와 꽃가루는 과연 무슨 상관이 있을지,
예. 그렇죠. 유식한 말로 상관관계.
뭐 굉장히 여러 가지 타올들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정전기가 좀 심한 꽃가루 철에는 요런 타입은 조금 피해 주시는 게 좋지 않나.
예. 아, 털이 긴 거 이렇게.
네, 폭신폭신하긴 한데 요거는 털과 함께 아마 꽃가루와 함께 같이 묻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예. <laughs> 요 타올은 꽃가루 처리 좀 피해라.
네,
딱 봐도 이거 문질러서 닦으면 정전기 일어날 것 같거든.
<laughs>
그러면 막 꽃가루를 막 흡입할 것 같거든.
맞습니다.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네.
사장님, 어떻게 테스트를 진행하죠?
테스트는 일단은 이 본넷 기준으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예. 예. 네.
본넷이 일단 가장 넓고 또 꽃가루가 가장 많이 앉을 수 있기 때문에 본넷을 3등분 해서 여기는
예. 예. 아, 예.
When we go to bed at night, we won't turn out the light until we made it right and repair the fight.
일단은 새 제품을 나눠서 바르고 한 몇 시간이고 한번 두고 볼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떤 부위에 좀 많이 안 나 이런 걸 한번 테스트 해보고, 그리고 많이 앉았을 때 달리면서 털어볼 거예요.
네. 네. <laughs> 아, 그래서 달털이었어요?
예, 달털. 그래서 달털.
난 달달하게 털로 가시나 했지.
예. 예.
<laughs>
<laughs> 아무튼 달털로 얼마만큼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 어떤 것인가.
이건 상당히 기대가 되네요, 저도.
예, 지금까지 달드는 있었어.
있었죠.
네, 달리면서 drying은 있었는데 달털은 없어.
뭐 아직 없었어요.
예, 달리면서 털어준다 이런 느낌을 주는 유튜버나 블로그는 없었거든. 예, 달털까지.
맞습니다.
다리털 아니에요, 달털. 실험 후 바로 외부 주차를 4시간 동안 했습니다. 최근 꽃가루 대란답게 바로 꽃가루가 내려앉은 모습입니다. 4시간 만에 이렇게 꽃가루가 쌓이다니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일단 주행 전 육안으로 보고 영상으로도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그러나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중간에 루미너스 블랙 슬릭 에디션 쪽이 덜 내려앉은 것 같다는 느낌은 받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주행을 해보았습니다. 주행 후에는 바로 그 차이가 느껴졌는데요. 루미너스 블랙 슬릭 에디션을 도포한 곳의 꽃가루가 확실히 잘 털리고 확연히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행을 한 500m 정도 했나요? 짧은 주행에도 더 클래스 블랙 피니시케어 425를 도포한 곳과 정말 차이가 느껴졌습니다. 이후 주행에도 화면에 보이는 수준으로 유지되며 더 클래스 블랙과 피니시케어 425의 꽃가루는 확연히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루미너스 블랙 슬릭 에디션이 꽃가루를 대응해서는 가장 좋은 결과를 보였습니다. 즉 꽃가루도 덜 내려앉고 주행 시 제일 잘 털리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제가 이번 실험을 하면서 가장 의외의 결과는 피니시케어 425입니다. 정전기 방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고 시공 후 충분한 slick감을 주는 제품임에도 꽃가루가 많이 붙고 잘 털리지 않는 부분이 의외네요. 그리고 제가 초반에 세운 가설처럼 더 클래스 블랙은 slick감이 없어서 꽃가루가 많이 붙고 잘 털리지 않았습니다. 분명 더 클래스 블랙은 좋은 발수력을 보이는 제품이지만 꽃가루 철에만 잠시 넣어두는 것도 좋은 선택 같습니다. 이번 실험이 모든 외부 요인, 즉 본닛의 열, 공기역학 등 모든 것을 통제할 수는 없었지만 충분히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해낸 실험 같습니다. 실험 결과를 간단히 정리해보면 꽃가루 철에는 slick감이 없는 왁스 제품은 일단 피해야 되고 slick감이 있는 제품이 유리하다. 그러나 slick감을 주는 제품별로도 꽃가루를 대응하는 결과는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꽃가루 철에는 제 실험 결과에 입각해서 루미너스 블랙 슬릭 에디션을 주로 사용할 것 같네요. 그럼 이번 실험이 좋았다면 네미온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조금 아쉬웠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다음에는 더 열심히.
I was knocked down, heard the countdown through the haze, in the face of defeat, yeah. I was ruled out with no bailout on my own, all alone.